매일 묵상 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 금요일. 죄의 사슬을 끊고 거룩함을 회복하라. 에스겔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그런즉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 조상들이 또 내게 범죄하여 나를 욕되게 하였느니라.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였더니 그들이 모든 산과 모든 무성한 나무를 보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노하게 하는 제물을 올리며 거기서 또 분향하고 전제물을 부어 드린지라. 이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 하였노라. 그것은 오늘날까지 바마라 일컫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며 그 모든 가증한 것을 따라 행음하느냐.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우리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 족속같이 되어서 목석을 경배하리라 하거니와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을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아멘. 묵상 길잡이. 반복하고 있는 범죄의 사슬을 끊어버리는 온전한 회개로 바른 신앙과 영적 회복의 길로 나아가게 합니다. 에스겔 이십 장 이십구 절에 산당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합바마의 어근 바마는 높은 지대를 의미합니다. 이방인들의 우상 숭배 제단이 주로 높은 곳에 있었으므로 바마는 우상 숭배의 장소를 나타내는 표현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대를 이어가며 우상 숭배의 죄를 짓는 모습을 보셔야 했습니다. 택하신 백성들의 가증스러운 범죄로 인해 고통을 겪으시면서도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회개를 촉구하셨습니다.
첫째, 하나님을 욕되게 한 백성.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스라엘을 향해 그들의 조상이 죄를 저질러 그분을 욕되게 했다고 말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주시면서 이스라엘이 거기서 말씀에 순종하여 거룩하고 복된 삶을 살길 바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우상에게 더러운 제사를 올렸습니다. 둘째, 산당이 드러낸 죄악. 이스라엘은 산당에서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본래 산당은 가나안 족속들이 우상을 섬기던 장소였습니다. 이스라엘은 그것을 제거하지 않고 거기서 조상들이 범한 우상 숭배의 죄를 답습했습니다. 하나님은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 라는 질문으로 이스라엘이 자기 죄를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셋째, 무산되는 악한 계획. 이스라엘은 조상들을 따라 더러운 죄를 반복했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이방 족속처럼 우상을 경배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의 계획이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다고 선포하셨습니다. 타락한 인간의 계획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 앞에서 모두 무산될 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 앞에서 반복하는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여 회복의 길로 나아가길 바라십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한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뜻이며 은혜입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즉시 죄의 길을 버리고 거룩한 길로 나아가십시오. 삶의 적용, 우상숭배의 근본 원인. 우상숭배를 제외한 다른 종류의 죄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우상숭배는 유일하신 절대 신성을 모독하는 죄이고 온 우주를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거부하는 죄입니다. 이런 심각한 우상숭배의 근본 원인에 대해 생각해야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구 절에 하나님께서 태초에 인간을 창조하실 때 그 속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과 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종교성은 남았지만 진리에 대한 분별력을 잃어버려 우상을 숭배하게 된 것입니다. 우상 숭배의 끝은 결국 멸망이었습니다. 죄가 주는 거짓 만족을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과 바꾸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아직도 버리지 못한 마음속 우상을 깨닫게 하시고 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